육백삼십삼 번이에요. 가로 세로가 육하고 팔, 대각선은 십인 직사각형이 있었는데 A가 움직인 거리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친절하게 그림이 잘 그려져 있고요. 중심을 자꾸자꾸 이동해요. 먼저 여기서부터 중심을 갖고 있으면서 A가 이렇게 움직이게 될 텐데 그때 반지름의 길이는 육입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그림을 움직인 거리 구하면 이 파이 알인데 이게 중심각이 구십 도거든. 그래서 곱하기 삼백육십 도분의 중심각 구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중심이 이쪽으로 옮겨요. 오른쪽으로 지금 계속 덤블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심이 옮겨, 옮겨갑니다. 얘가 중심이 되면서 이렇게 움직였다는 거는 반지름이 대각선 길이부터 시작해서 대각선 길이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구십 도예요. 참 신기하죠? X라고 놓고 점이라고 놔볼게요. X랑 점은 더해서 구십 도가 되는 관계인데 억각도 있고 그래서 얘가 점이고 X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삼각형, 사각형이 다시 서 있게 되면은 얘가 점이 되고 얘가 X가 돼요. 섰다고 생각하면요. 따라서 또 두 개 더하면 구십 도가 된다고 했는데 여기도 구십 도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얘를 세웠다고 생각하면 돼. 점이 이쪽으로 오는 거 이해되시죠? 회전을 딱 했기 때문에 점이 이쪽에서 일로 오게 되지. 그럼 결국은 두 개 더했더니 어, 구십 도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 도만큼 회전하게 되고요. 그래서 대각선 길이는 십 센티미터라서 이 번 거리를 구해보다 보면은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구십, 즉 사분의 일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 또 중심은 옮겨갑니다. 중심은 이쪽으로 옮겨가서 여기서 이렇게 또 움직이는데 그때는 반지름의 길이가 긴 길이 십이 아니죠? 대각선이 십이었으니까 육, 팔이 됩니다. 팔 센티미터가 되는 길이가 되다 보니까 세 번째는 이 파이 r 하고 또 마찬가지로 또 구십 도만큼 움직이게 되는 거잖아요. 곱하기 사분의 일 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도 사분의 일이라서 이, 삼은 육, 이, 이는 사, 이가 또 약분돼서 삼 파이가 나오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십이니까 아예 한 번에 약분을 해서 이하고 오였지만은 약분돼서 오 파이가 됐겠네요. 세 번째 삼 번 곡선은 약분돼서 사 파이가 됩니다. 그래서 세 개 다 더하시면 되거든요. 삼 파이, 오 파이, 사 파이 더하니까 정답은 십이 파이 되겠습니다.